다 죽여버려야지. 아씨. 오, 반장님. 아. 아, 다 죽었다.
전력이 딸려요?
조금 페널티를.
에 이거 이거 밴 다시 해.
아, 미안해요.
이거 소통이 전혀 안 돼. 박으라고! 박아요, 박아요. 제발.
이것이 장탄! 저희가 이십 대 영이잖아요. 네. 이십 대 영인데 뭐 쉬어가는 뭐 겸 서로의 또 단합 좀 될 겸 보너스 점수를 받을 수 있는 롤 사운드 스피드 퀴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챔피언마다 다 얘기를 하잖아요.
네.
그 음성을 듣고 이 챔피언이 어떤 챔피언이다 라는 것을 육십 초 안에 누가 더 많이 맞추느냐 그걸 하면 됩니다.
아. 그걸 다 알 수 있나?
누가 더 많이... 패스는 없으니까.
패스가 없다고?
네, 패스는 없으니까 아는 챔피언은 그냥 모르겠다 그러면 다 비슷한 거 얘기하면 돼.
아, 어렵다.
자, 지금 이십 점 보너스 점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이기면 그럼 우리 한 시간 게임하고 이거 육십 초 해가지고 이십 점.
요거 보너스.
이거 마음대로 점수를
이십 점. 보너스 이십 점.
아니 왜 마음대로 점수를 이럴 거면 한 시간 동안 게임 우리가 왜 한 거예요?
아, 우리 잘 모른다고. 언니 그냥 아무거나 돼요. 챔피언 이름 아무거나.
자, 그럼 장탄 게임단 먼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자신 있으세요?
아, 그럼요. 예, 뭐 그럼요. 네. 얼마든지요.
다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준비 시작!
아, 가렌!
드마시아!
아, 가렌!
정답!
징크스!
바이는 바보!
징크스!
아, 정답! 룰루! 아니, 아니, 아니. 땡!
다음은 쉬바나.
어.
아니야.
아니, 갑자기 이거지. 모르가나!
땡!
아니야.
애니!
키키키키, 애니!
어, 애니, 애니.
티모, 티모!
아, 티모, 티모, 티모.
티모, 티모.
티모, 티모.
티모 하려고 그랬는데.
겁쟁이 냄새.
쉬바나!
정답!
네.
나 지금 열받았어.
알리스타!
후회하게 해주지.
바루스!
정답!
깽깽이 발로 갈까요?
룰루!
정답!
룰루!
정답!
야, 이거 뭐야?
냠냠냠.
초가스!
어, 정답!
우와, 뭐야?
야, 야!
나르!
정답!
뭐야? 나르!
정답!
뭐야?
다음 생에서 만나.
삼 초, 이 초, 일 초.
여기서 만나!
시간 다 됐습니다.
야, 너 뭐야?
야, 뭐야?
너 뭐야? 아니, 첫 회 형이 공부하라 그래가지고 다 들어봤거든요, 저.
어. 야, 야, 역시 공부해서 케이비에스 들어가더니 공부해서.
이, 이거라도 잘해서 천만 다행입니다. 괜히 아나운서가 아니다. 진짜 똑똑하다.
자, 저희 장탄게임단은 아홉 문제 성공했어요. 자, 우리 타도장동민 팀은 도대체 몇 문제를 할지.
자, 한 문제라도 맞추자.
막 찍어.
모르는지 잘 모르겠지. 문제 주세요.
데마시아!
이렐리아. 아, 아니다, 럭스구나, 럭스. 죄송해요.
아, 정답.
어둠의 날개를 타고.
모르가.
이게, 베인, 이게, 베인, 베인.
아, 정답.
베인.
아이오니아가 부른다! 아이오니아가 부른다!
이게 이렐리아 같아.
아, 정답. 이렐리아 정답.
내 의지로 여기서 끝을 보겠노라.
뭐야? 다른? 다른 아니야.
다리우스.
아니야. 자르반?
대한성.
자르반 사세.
어, 정답.
우리 지겠는데?
뭐야?
커진다!
룰루.
커진다!
룰루.
아, 이거 너무 쉽게 주잖아.
문도 박사.
어, 정답.
이 여왕님의 지배를 받는 무한한 영광을 내려주지.
여왕님?
어, 레오나.
쉬바나!
레오나.
레오나, 시바나, 사바나, 애쉬.
애쉬.
아, 아, 정답.
야, 티아나!
어, 뭐야?
바나루모.
칼라루모가 뭐야? 칼라루모. 어, 얘 누구더라? 티모
아, 뽀삐, 뽀삐?
요들, 요들 목소리 같은데.
자, 끝났습니다. 아, 끝났어요. 정답을 맞춘 건 일곱 문제. 와. 와, 그래도 잘한다. 깜짝 놀랐어.
문도 박사.
아, 문도 하나.
저는 말파이트 기다리고 있었어요.
야, 이거. 자, 안타깝게 우리 타도장동민 팀은 일곱 문제.
아니, 뭐 한 게 없잖아.
왜요?
기다리지.
왜요?
구성으로 맞추기 우리 성근이는 보너스 점수 이십 점은 장탄게임단에게 돌아갑니다.
아니, 뭐라도 하나는 해야 될 거 아니야.
마지막 게임만 보고 갑니다, 저 지금. 마지막 게임만 보고 간다, 지금. 마지막 게임 없으면 나 끝난다, 지금.
할 수 있어요?
마지막 게임만 보고 간다, 지금.